예, 오늘부터 몇 주 동안 우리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무언가에 대해서 진정으로 알기를 원하면 전문가에게 물어보라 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아랫배 통증이 느껴지는데, 그래서 맹장염이 의심이 되는데 배강공을 찾아가는 사람은 없겠죠. 차가 고장이 나서 이상한 잡음 소리를 내는데 의사에게 전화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정원을 애지중지 잘 가꾸어서 꽃이 아름답게 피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나무가 시들어가는 걸 보면서 수의사를 찾아가는 사람은 없겠죠. 무슨 필요가 생겼을 때 그 분야의 전문가를 찾는 것은 그것은 가장 현명한 방식이요 또한 상식이기도 합니다. 영적으로도 우리가 기도를 배우려면 그 전문가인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이 가장 합당하다 믿습니다. 역사상 아무도 예수님보다 기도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없었고 또 예수님처럼 기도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구상에 존재한 어떤 사람보다 더 기도의 능력을 믿으셨고 그런 점에서 기도의 전문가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특히 당시 사람들이 기도에 대해서 갖는 오해와 편견을 바로잡아 주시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오늘 우리는 예수님 당시에 그렇다면 사람들이 기도에 대해서 어떤 오해를 하고 어떤 편견을 갖고 있었는가, 그 오해와 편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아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당시 유대인들은 회당과 큰 거리같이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참 경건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정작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한마디로 외식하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이미 자기네 상을 다 받았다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처럼 기도를 사람들에게 자신을 과시하려는 그런 수단으로 삼지 말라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유대인들이 가졌던 기도에 대한 오해요, 또한 왜곡인 것이죠. 사실 이러한 모습은 기도를 안 하는 사람보다는 기도를 좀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유혹이기도 합니다. 유명한 설교가로 알려진 토저는 이런 말을 했죠. 기도가 너무 유창할 때쯤 되면 사실 자기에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람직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를 사람들에게 과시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지 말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오히려 골방에 들어가라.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숨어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일러주십니다. 육 절 말씀이죠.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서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리하면 숨어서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개역개정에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너는 기도할 때 너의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예수님의 기도는 한마디로 은밀을 강조하는 거예요. 왜 은밀한 것, 숨어서 계시는 이런 표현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많은 시장과 사람들이 모인 곳을 말하지 않고 오히려 골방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골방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더군다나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이 가르침에서 우리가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기도는 적어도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반대로 기도는 나와 하나님 간의 둘만의 긴밀한 대화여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숨어 계시는 아버지께 기도하라는 말씀은 다른 것은 다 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라라는 그런 의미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 앞에 너의 마음을 쏟아놓으라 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오해였다면 당시 이방인들도 기도에 대해서 오해했습니다. 육 장 칠 절 말씀이죠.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이 당시 이방인들도 나름대로 자기 신들이 있어서 자기 신들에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특징은 말을 많이 하는 거였어요. 특히 그 말의 의미보다는 그 말의 내용보다는 그저 중언부언하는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마치 무슨 주문을 외우듯 그런 식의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를, 모를 정도로 무슨 주문을 외우는 듯한 그런 말을 반복해서 옹알거린 거죠.
그 이유는 무엇인가? 자신들이 말을 많이 해야지 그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를 어떤 신이든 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소위 말하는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것이죠. 주문 외우듯 말을 많이 해야, 아니 뭔가 내가 하늘을 감동시킬 만한 그런 뭔가를 해야만 자신이 소원하는 바를 이룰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 외에 어떤 신도 참신이 아니죠. 귀먹고 눈먼 존재들입니다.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이 대결한 것처럼 그들은 아무리 기도하고 자신의 그 온갖 정성과 힘을 다 들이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지어 자신의 몸을 상하며 자해하면서까지 그런 정성과 그런 열심으로 자신의 신들에게 많은 말로 외쳐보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신자가 만일 이런 생각을 갖고 기도한다거나 교회를 오 년, 십 년 다녀도 이런 식으로만 기도한다면 그것은 영적으로 암에 걸린 겁니다. 천로역정으로 잘 알려진 존 번연이 이렇게 말했어요. 마음 없이 말로 하는 기도보다는 말 없이 마음으로 하는 기도가 더 효과적이다. 왜냐하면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시는 분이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를 내가 어떻게 해서든 감동을 시켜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야지, 이런 식의 기도는 예수님이 보실 때는 바른 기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는 이방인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무엇인가 의미 없는 말을 되풀이한다거나 어떤 공허한 주문과 같은 그런 말들을 반복함으로써 중언부언하는 것을 경계하셨습니다. 그저 생각 없이 문장을 늘어뜨리거나 경건하게 들리는 문구를 표현하거나 상투적인 표현을 쓰거나 의미 없이 되풀이하는 그런 말들을 하지 말라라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떤 특정한 말이나 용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기 쉽습니다. 어떤 구절들은 적절하고 영적이고 경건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미사려구나 이 중얼거림은 그것이 아무리 높이 쌓인다 해도 하나님과의 진심 어린 대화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진지하고 인격적이고 경건하고 간절하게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기를 가르치십니다. 그렇게 보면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종교마다 다 기도를 해요. 그리고 모든 사람, 심지어 무신론자들도 뭐 태양을 보면서 기도하든 새가 돼서 기도하든 뭔가 어떤 자신들이 바라는 소원이나 어떤 위기를 겪게 되면 무엇이든 붙잡고 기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기도가 그런 종교의 기도, 다른 종교의 기도와 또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갖는 기도에 대한 그런 오해나 그런 생각과는 결코 같은 것이 아니겠죠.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유대인의 이러한 외식 기도나 이방인들의 중언부언 기도와는 분명 달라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우리 개혁신앙의 표준 문서에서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에 보면 십칠, 백십칠 문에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들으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만 그분께서 우리에게 구하라고 명하신 모든 것을 마음을 다하여 구하는 기도입니다. 둘째, 예, 어, 넘겨주시죠. 예. 아, 둘째가 없나요? 예. 아, 예. 화면에는 없는데, 예, 우리 주보를 한번 보시겠어요? 주보에 보시면은 나옵니다. 둘째, 제가 읽어드릴게요. 둘째, 우리의 부족함과 비참함을 똑바로 철저히 깨달아 하나님의 위엄 앞에 겸손히 구하는 기도입니다. 셋째, 비록 우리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 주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확신하는 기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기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기도는 첫 번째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게 표현되어 있지만 핵심은 그것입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의 부족함과 비참함을 인식하며 겸손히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자랑이나 우리의 과시는 거기에 있을 자리가 없어요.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성, 우리의 부패함, 우리의 부, 부족함, 우리의 비참함, 이것을 인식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우리의 삶에 감당할 만한 능력과 또 지혜가 없음을 겸손히 인정하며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응답해 주신다는 확신을 갖고 드리는 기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의 구원이 은혜 언약의 선물인 것처럼 우리의 기도 역시 은혜 언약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오늘 오후 예배 때 우리가 은혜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겠지만 이 은혜 언약의 당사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언약의 상대자로, 우리의 당, 우리를 당사자로 선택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언약의 중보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구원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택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이 은혜 언약의 선물인 것처럼 우리의 기도 역시도 은혜 언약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기도는 유대인들처럼 자기의 공로나 업적인 양 자랑할 것이 우리에게 추호도 있을 수 없어요. 이방인들처럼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신을 감동시키려는 맹목적 열심이나 비인격적인 그런 주술 같은 행위는 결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백십육 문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그들 그리스도인에게 왜 기도가 필요한가? 유대인이나 이방인들의 그릇된 기도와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차이는 은혜 언약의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연합되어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실 정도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언약에 신실하신 아버지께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까이 나아간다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하는 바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 그치지 않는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리스도인에게 왜 기도가 필요한가? 기도는 감사의 가장 중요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우리의 기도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핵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하나님, 그 무한하신 하나님, 그 불변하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행하시고 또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영원하신 하나님, 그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그것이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기도의 핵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그저 우리의 소원을 성취하기 위한 기계적 수단이 아니에요. 비인격적인 주술 행위가 아닙니다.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와 그 자녀 사이에 인격적인 소통이고 그 소통 가운데 거룩하게 자라가는 교제의 현장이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서 엄마와 눈을 맞추면서 소통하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그 아이가 어느 순간에 엄마, 아빠라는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 하나, 그 단어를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자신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는 법을 배우며 자라가는 겁니다. 배고프면 울고, 응아해서 불편하면 울고, 원하는 거 갖고 싶으면 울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청소년, 청, 장년이 되었는데 여전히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가 있는 거죠. 부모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기도도 성숙하는 것이고 기도 역시 자라가는 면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갓난아이가 아버지를 알아가면서 장성해 가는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요 은혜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로서 우리가 갖는 가장 큰 영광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요 시민으로서 성숙하고 성장해 가는 것이죠. 그걸 가능케 해주는 축복의 자리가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가지셨는지, 또한 무한하시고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이 역사 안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알아갑니다. 그리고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만큼 하나님을 더 인격적으로 사랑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더욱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키에르케고르가의 말이 맞다 생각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기도하는 사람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우리가 철이 들고 아버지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아버지가 원하시는 뜻이 무엇이든, 무엇인지를 헤아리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를 아는 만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부요하신 그 복에 참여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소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것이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소원하는 것을 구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기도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방인이나 유대인의 기도와 뭐가 다르겠습니까? 어린아이가 장성한 성인으로 자라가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런 삶의 성장을 통해서, 성숙을 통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것만을 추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의 위선적인 기도나 이방인들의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본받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신 분이 기도를 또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시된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 기도해야 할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고 또 우리가 기도해야 할 기도의 형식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추구하는 삶의 목표가 무엇이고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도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삶의 목표로 삼아야 할 것과 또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 이루어 가야 할지를 본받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기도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목표와 방법을 배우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정체성과 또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에 대해서 실천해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안에서 즐거워하며 더 나아가서 사람들을 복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참 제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